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너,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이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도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지니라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어, 오늘 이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있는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했던 바울의 요 장은 어, 부활장이라고도 합니다. 아주 진하게 어, 이렇게 나타나져 있는 부활장입니다. 어, 저 데살로니가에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도 어, 이 부활 메시지를 하잖아요. 그때 왜 그랬냐면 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는 어, 죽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렇게 어, 근데 너무나 이 죽음을 경험한 교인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너무 힘들어하고 막 어떤 사람들은 막, 어, 왜 우리 아버지가 혹은 또 우리 어머니가 왜 죽어야 됩니까? 왜 돌아가셔야 됩니까? 막 그렇게 막 항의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때 바울이 이 부활 메시지를 어, 이렇게 해줬다고 합니다. 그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교인들이 큰 위로를 받았대요. 큰 위로를. 큰 위로를 받으면서 다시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어, 세워지는 그 일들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번 한 주간 이 부활절을 맞아서 어, 또 이번 주에 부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지만 우리도 함께 그와 함께 어, 부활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어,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라고 어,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너희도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렇죠? 어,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 때문에. 우리, 우리가 어떤 죄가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모습인데요? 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셔야 됩니까? 그렇죠? 어, 창세기에 보면은 인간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물에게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거든요. 그러한 존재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될 존재가, 하나님을 누릴 존재가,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릴 그러한 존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요 존재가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것이 뭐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한 죄인 것입니다. 뭐, 뭐 사람을 해치고 도둑질하고 그 죄의 결과고요. 정말 죄는 뭐냐? 하나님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께 정확한 표적을 맞출 수 없는 그 상태, 그 죄의 문제를 왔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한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아비가 있어요. 그 아비가 바로 사단이죠.
이 세 가지의 문제는, 이 세 가지 근본 문제는, 이 세 가지의 시작의 문제는 절대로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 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이고요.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인간의 몸부림이요. 사도행전 십삼, 사도행전 십육 장, 사도행전 십칠 장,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해결해 보려고 해결하려고 하지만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그래서 구약에서는 양을 잡아서 했잖아요. 그래서 안 되니까 제사장이 나타나서 양을 잡고 피를 뿌리고, 가장 성경에서 힘들어, 힘든 장이 레위기잖아요. 창세기까지 막 재밌어요. 출애굽까지 보다가 레위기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성경 덮잖아요. 왜냐하면 제사에 관련된 부분들이거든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이 제사를 반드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양이 죽어야 돼. 좀 가난한 사람 비둘기 줘야 돼. 좀 부자는 소를 잡아야 돼. 이렇게 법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들을 이렇게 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 사람인 제사장, 사람인 선지자, 사람인 왕도 무너지는 겁니다. 안 되는 거죠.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직접 사람으로 오신 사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으로 오셨다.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오늘 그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누가? 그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부활하셨다. 그 죽음의 죽음을 깨시고 살아나셨다. 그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살아나셨다. 그 죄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살아나셨다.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고 살아나셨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시냐? 그분이 바로 예수요. 그분이 참 왕이요. 그분이 참 선지자요. 그분이 참 왕이시다. 그 이름이 바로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그 이름이 바로 예수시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에 막 복잡하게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아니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구나. 그 세 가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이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세 가지 문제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주님이 마지막 메시지 뭐냐? 너희가 알아서 해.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너희가 진짜 내, 나 여기까지야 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게. 오늘 그 말을 뭐라고 해야 되냐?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내가 전한 것을 너희가 굳게 지켜라. 믿어라. 그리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바로 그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부활하신 주님이 성경대로 살아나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누구에게요? 게바에게도 보이시고 열두 제자와 또한 오백여 형제들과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보이셨다. 오늘 우리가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그 부활하신 주님을 뵙는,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죠? 그 주님과 함께 딱 하는 겁니다. 또 오늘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바울이 예전에 나도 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나는 도리어 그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죽이고 잡아내는 사람들이었, 잡아내는 사람이었는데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도 나에게도 하나님이 이거를 알게 하셨다. 나 참 은혜다 이게. 와, 내가 몰랐으면 어떻게 됐을까. 근데 하나님이 나를 그 사실을 알게 하셨어. 그 사실을 은혜 중에 은혜 아니야 이게? 이럽니다. <laughs> 나, 나도 몰랐을 뻔했는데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알게 하셨어. 이 부활하신 주님을 나도 만났어. 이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만나게 된 거야. 하, 은혜 중에 은혜야 이게.
우리가 정말 기도 응답이 뭐냐. 사실 우리 기도 응답을 뭔가 되고 안 되고 나가고 안 나가고 이거잖아요. 사실, 사실은 우리 기도 제목 사실 그잖아요. 우리 후대들에게도 아, 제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 하나님 저 아이가 정말 바르게 자라고 저 아이가 정말 세워지고 할 수 있으나 정말 하나님이 바울을 향한 기도 제목이 뭐였냐. 야, 이 사실들을 알게 하는 것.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바울을 향한 하나님 소식이 사, 사흘 만에 살아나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만나는 것. 하나님의 소원은 바울에게 그 소원 아니겠습니까? 우리에도 동일한 것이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로 정말 내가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를 알았다. 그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기도 응답인 거죠. 우리의 기도 응답도 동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가 임하는 것. 야, 내가 어떻게 하다가 어쩌다가 내가 이 은혜를 알았을까? 나도 이 은혜를 몰랐으면은 정말 저 불신자들처럼 모르고 살아왔을 텐데 어쩌다가 예수가 그리스도 사실을 알게 됐고 이 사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는지 정말 그 보좌가 있는지를 알게 되는 이걸 알게 됐어요. 그게 은혜 아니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은혜인 것입니다. 그게 기도 응답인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기도 응답이 이거예요. 아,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그리스도시구나. 그 부활하신 주님은 참 왕이시며 참 제사장이시며 참 선지자 되시구나. 이거 여러분이 오늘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은 죽으신 것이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면서 그리스도의 빛을 딱 비춰줄 거야. 그리스도의 능력이 보여줄 거야. 이 시대가 막 바뀌어졌잖아요. 여러 가지 바뀌어졌습니다. 바뀌어진 상황에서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시는, 부활하신 증거를 드러내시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던 베드로, 그랬던 게바, 그랬던 아볼로, 이런 믿음의 선진들은 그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그 복음이 전해진 것이죠. 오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다가 우리가 이 그리스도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확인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시고 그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임하는 임재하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바울도 은혜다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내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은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 부활하신 주님으로 나타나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